아이, 상현이 동생이면 내 동생이나 마찬가지지. 운전 내가 할게. 오, 어? 아이, 뭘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봐. 어서 가 타. 응?
저 남자 누구야 또?
응, 싫어. 안 먹어.
할머니, 아까 배고프다 밥 달라고 조르셨잖아요. 기껏 밥 비벼왔는데 왜 안 드세요?
먹기 싫어. 맛없어. 너 싫어. 너 싫어.
할머니.
수정 씨.
응? 언니야, 보고 싶었어. 나 배고파. 배고파.
배고프세요, 할머니? 제가 얼른 밥 차려드릴게요.
할머니는요?
아, 잠드셨어요. 근데 왜 수정 씨 혼자 있어요? 외할머니하고 창희 씨는요?
외할머니는 아주버님 때문에 불공 들여 나가셨고요. 쌤은 친구 만나러 잠깐 요 앞에 나갔어요. 곧 돌아올 거예요.
밥은 잘 먹어요? 전에 봤을 때보다 얼굴 많이 헬쓱해졌다.
요즘은 통 입맛도 없고 멈췄던 입덧까지 다시 시작해서 그럴 거예요.
윤사라 때문에 신경 써서 그러죠. 그거 수정 씨 잘못 아니잖아요.
그게 제 잘못이 아니어도 그게 완전 별개 문제가 될 수 없더라고요. 아, 근데 무슨 일로 저를 보자고 하셨어요?
수정 씨 혹시 최근에 해리앤슈 인수했어요?
네? 그게 무슨 말이에요? 해리앤슈를 인수하다니요? 아, 제가 무슨 돈이 있어서요.
아니, 최근에 해리앤슈 대표가 실비아체 회장님에서 수정 씨로 바뀌었어요. 그걸 몰랐어요?
네. 정말 금시초문. 뭐? 내 인감도장? 갑자기 내 인감도장 왜? 알았어. 내 인감도장만 주면 되는 거지?
왜요? 뭐 짚이는 거라도 있어요?
언니가 한 달 반 전에 갑작스럽게 전화해서 인감도장을 빌려달라고 한 적이 있긴 했는데.
윤설아가요? 그거 확실해요?
네, 똑똑히 기억해요.
그럼 윤설아가 수정 씨 명의로 해리앤 씨를 다시 인수한 거네요.
에, 설마 그럴 리가요. 형님도 아시잖아요. 언니 그때 잡혀가면서 빚 다 갚고 돈 한 푼도 없어요. 그런 사람이 어떻게 갑작스럽게 그 큰 돈을 마련할 수가 있겠어요.
틀림없어요. 윤설아가 목수정 명의로 해리앤 씨를 다시 인수한 거예요.
수정이는 뭐라 그래요?
아, 전혀 모르는 눈치였어요. 오히려 나한테 윤설아가 그런 큰 돈이 어디서 나냐고 묻던데요.
차명 계좌 같은 거를 만들어 놨을 수도 있어요.
차명 계좌요? 아, 그래. 그러고 보니까 그 예전에 우리 뷰티몰 사건으로 조사받을 때도 정욱 씨가 분명히 윤설아한테 차명 계좌 있을 거라고 막 주장하고 그랬거든요.
설아가 찾고 있는 그 노란 봉투가 만약에 자기가 빼돌린 돈에 대한 정보라면.
그래, 그래. 그럼 그 서류를 왜 찾는지 이해가 되네요. 우재 씨 어머니가 아무리 급하게 떠나셨어도 윤설아를 그냥 놔뒀을 리가 없어요. 한국 떠나시기 전에 정욱 씨 만나서 그 증거 자료 넘기고 그리고 떠나신 거 분명해요.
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
나 이판사판 눈에 뵈는 게 없는 놈인 거 알지?